네, 그래서 그냥 걸어보지 않게 해보죠. 유리식 유리함수는 뭐 별거 없는데 내가 쉬는 시간에 고민을 해봤어요. 아, 그래도 사삼공은 이해를 좀 시켜줘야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좀 쉽게 좀 설명을 해줄게요. 이거를 가서 그래도 어? 사이칠, 사이팔까지는 좀 다시 보면 영상 보면 이해될 거예요. 근데 사이구를, 아, 사삼공을 제가 아, 왜냐면 설명하면서 아, 이걸 애들이 알아들을까 못 알아들을까 좀 고민을 혼자 너무 많이 하다 보니까 너무 대충 무성하게 설명한 것 같아가지고 음. 이제 여러분을 믿고 설명을 할게요. 네. 제가 너무 여러분을 무시한 것 같아요. 음, 에프엑스가 음, 생각해보니까 별게 아닌데 괜히 너무 어렵다고 선입견을 줘버리면 음, 또 쫄잖아요. 음. 음, G 에프엑스가 음, 실수 전체에서 일 대일 대응이다. 네, 볼게요. 음, 무슨 말이냐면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으면 네? 네, 에프엑스가 네, 마이너스 일 플러스 a보다 작아요. 음, 그지? 네. 그런데 뭐보다 작아? 어? 에프엑스가 작아요. 뭐보다 작아. 근데 이 지엑스는 봐봐요. 뭐보다 작으면 어? 여기가 여기가 됐든 여기가 됐든 여기가 됐든 여기가 됐든 뭐보다 작으면 굴곡이 생기면 안 된다고. 일 대일 대응이어야 되니까. 그러니까 일 빼기 a가 a 빼기 일이 여기가 되, 되면 안 되고 a 빼기 일이 굴곡이 생기면 안 되니까 굴곡이 생기면 안 돼. 이거 일 대일이니까 굴곡이 생기면 안 된다고. 굴곡이 생기면 안 된다. 그냥 이러던지 아까 전에 이거까지 이해가 되지. 이러던지 이래야 돼. 그러니까 a 빼기 일은 여기도 안 되고 여기도 안 되고 적어도 요 이렇게 이렇게 되어야 돼요. 그지? 네. 근데 에프엑스는 뭐 이렇다라고 하니까. 네. 그지? 네. 그 다음에 이렇게 되면 에프엑스는 네. b가 어떤지를 모르니까 b가 양수인지 음수인지를 몰라요. 네? b가 양수인지 음수인지를 모르니까 마이너스 b에서 b일 수도 있고 이건 b가 양수일 때야. 네. b가 음수면 네. 이렇게 되는 거죠. B가 요건 이제 아닌, 요건 이제 뭔 의미인지 알았으니까 b는 네, 이건 음수일 때가 요런 상황이에요. 네. 이해가 돼? 요 얘기는 이제 알았으니까 지울게요. 굴곡이 없어야 된다 아까 포인트니까. 네. 그러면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으면 이때 에프엑스는 c 플러스 일이어야 돼요. 네. 이, 이해가 돼요? 여기까지 그냥 넣은 거야. 네. 이걸 이제 지엑스에 넣어보려고 하는 거야.
네, 여기까지 이해가 됐어요? 네. 별거 없어요. 네. 그런데 a 빼기 일이라고 하는 게 아까 말했지만 여기 써도 안 되고 그럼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하니까 안 된다고. 네. 그지? 여기 써도 안 되고 적어도 이쪽에 있어야 된다니까요. 네, 이쪽에 있어야 돼. 근데 요식 자체가 뭐냐면, 네? 요식 자체가 여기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예요. 여기는 x예요. 그리고 여기는 뭐예요? 마이너스 x 플러스 이예요. 그지? 네. 그러니까 a, a 빼기 일은 요거보다 이쪽에 있어야 돼요. a 빼기 일은 이쪽에 있어야 돼요. A 빼기 일은 이쪽에. 근데 a 빼기 일이 뭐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a 빼기 일이 넣었을 때 에프엑스, 그러면 g다 요걸 넣었을 때 어떻게 되냐면 지에프엑스는 어떠냐? 이게 최소니까 그거보다 작, 작으면 요 그걸 여기다 넣은 값보다는 클 거 아니야. 이, 이해가 돼? 그지? 네? 어? 요거보다는 클 거 아니야. 이렇게 크겠지. 어? 에프엑스를 넣었으니까 얘는 마이너스 에프엑스 빼기 이야. x 대신 에프엑스를 넣었으니까. 어? 그지? 그런데 걔가 어떻게 한다고? 이거보다 커야 돼. 마, 넣어야지. 여기다가 어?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a 플러스 빼기 이보다는 커야 돼. 응? 여기까지 이해가 돼요? 응? 응? 이거 이해되냐고. 응? 요 값은 얼마야? 마이너스 a 빼기 일이에요. 계산해보면. 요 계산하면. 얘 요, 이, 이해돼요? 그리고 에프엑스는 요 놈이었으니까 마이너스 x 플러스 a 빼기 이. 그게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아무튼 내려오는 그래프여야 된다. 내려오는 그래프. 여기까지 이해돼? 등호는 여긴, 여긴 등호가 빠져있어. 여기 이제 등호가 들어가 있어. 같은 논리야. 얘는 C 플러스 일보다 크거나 같대. C 플러스 일보다 크거나 같다. 여기도 마찬가지. C 플러스 일이 여기 있으면 안 돼. 왜? 굴곡이 생기면 안 되니까. C 플러스 일 여기 있어도 안 돼. C 플러스 일은 적어도 여기보다 오른쪽에 있어요. 근데 등호니까 여기가 등호가 들어가도 돼. 아까는 등호가 안 들어갔어. 여긴 등호가 있으니까 등호가 들어가도 돼요. 예. 이해가 돼? 그지? 어, 그러면 G, 여기는 요거니까 지에프엑스는 마이너스 에프엑스 플러스 이고 뭐보다 크거나 같으면 그 값보다 작아야 돼. 이번에 뭐보다 작, 작거나 같아야 돼. C 플러스 일 넣으면 된다.
그지? 네. 작거나 같아야 돼. 작거나 같아야 돼. 그러면 에프엑스가 지금 요거였잖아? 마이너스 x 플러스 c 플러스 이인데 c 플러스 일 플러스 일보다는 c 플러스 일을 넣었을 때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돼. 마이너스 c 플러스 일을 넣었을 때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돼요. 그래서 마이너스 c 플러스 일이에요. 여기까지 이해가 돼요? 네? 요 사이는 지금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를 몰라요. 네. 여기까지를 마무리를 지어볼게. 그러면 마이너스 일일 때, 일일 때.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에는 이런 상황이야. 합성한 그래프가 이런 상황이야. 이렇게 내려오는 상황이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a 빼기 일보다 큰 이런 상황이야. 네, 기울기가 마이너스니까. 네. 이해돼? 그 다음에 얘는 x가 일일 때는 일 이상이니까 일 이상이니까 이렇게 되죠. 일일 때에는 이게 들어가고 일, 마이너스 플러스 일보다는 이렇게 돼야 돼. 이게 여기 쓰면 굴곡이 생기니까 일 대일 대응이 아니라고요. <coughs> 이해돼? 그 다음에 이 사이에 있는 놈은 등호가 왼쪽엔 붙어있고 오른쪽엔 등호가 없어요. <coughs> 이해가 돼요? 네. 그럼 그렇게 됐을 때 내가 얘를 그림이 말 그대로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 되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굴곡이 없이 되어야 되는데 아까 말했잖아. 끊어져도 끊어져도 일 대일 대응은 될 수 있다 그랬잖아. 근데 만약에 여기서 어, 이렇게 돼도 되잖아요. 근데 이렇게 돼도 되려면 여기가 어? 여기가 채워지면 얘랑 얘랑 해서 일 대일 대응이 안 돼요. 여기가 빵꾸가 나면 어 요거는 여기는 될 것 같지만 얘랑 얘랑 같아서 안 돼요. 그래서 어? 요렇게 여기가 채워지고 여기가 빵꾸가 딱 나야 딱 메꿔져요. 그러니까 어때야 돼? B가 음수여야 돼요. 그리고 어때야 돼? 마이너스 a 빼기 일이 b여야 돼요. 이렇게 이런 b 음수면 이렇게 내려오니까요. 아, 쏘리, 마이너스 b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b. 왜냐면 음? 얘가 b가 음? 음수면 음? b가 음수여도 음? 마이너스 이게 bx니까 어, 이게 y는 bx라니까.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b잖아요. B가 음수인 거지. 예, 그러니까 이거 양수가 되는 거 맞잖아요. 그지? 예, 그리고 여기서는 음? 여기서 어때야 돼? 요거 마이너스 c 플러스 일이 b여야 되죠.
네. 이, 이해돼요? 네. 그러면 여기서 어 뭐야, A 플러스 일이 B고 여기서는 B 플러스 C가 일이에요. A 플러스 B 플러스 이씨의 값을 물었어요. 그러면 여기서 A 플러스 B 플러스 C 플러스 C잖아요. 이건 일이에요. 그지? 그러면 A는 B 빼기 일이고 C는 일 빼기 B예요. 더하면 제로죠. 그래서 일이에요. 중요한 거 요약해볼게요. 뭐냐? 결국은 포인트는 뭐다? 굴곡이 없어야 된다. 언제? 연속함수일 때는. 거기서부터 이제 출발을 하는 거야. 그래서 여기 요거 생각하는 거 어렵지 않은데, 그래서 a 빼기 일이라고 하는 게 일 마이너스로 작을 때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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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든 상관은 없는데 굴곡이 없어야 되니까 요놈이 적어도 이쪽에는 있어야 된다. 요거보다 왼쪽. 요놈은 요거보다 오른쪽에 있어야 된다가 첫 번째 시작 포인트야. 근데 얘는 등호가 없으니까 부등호로 출발한 거고, 얘는 등호가 있으니까 등호를 넣은 거야. 그래서 각자 이렇게 이렇게만 그려놓은 거고, 얘가 아까 말했듯이 요렇게 채워질 때는 이게 일 대일 대응이 되지 않아요. 똑같은 값을 갖고 있기 때문에 안 된다. 그래서 요게 안 되고 요렇게 채워져야 된다. 그래서 여기 함수값이 같고 여기 함수값이 같다. 풀었다. 이거죠. 간단히 요약을 하면 그렇다는 얘기예요. <coughs> 알겠죠? 예, 마플 특강을 간단히 볼게요. 예, 마플 특강에서 하고 싶은 얘기는 백구십칠에서 아까 이거 우리 숙제에서도 질문이 좀 나왔던 부분인데 이거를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이거는 F가 F 인버스랑 같다는 말은 여러 가지로 해석이 가능한데, 첫 번째는 원래 함수를 와이에스 대칭을 시켰더니 대칭을 시켰더니 원래 함수랑 똑같다가 가장 정의야. 아무런 엠에스지를 타지 않은 그냥 순수한 정의라고. F랑 F 인버스가 같다는 말은 어떤 함수를 와이에스 대칭을 시켰더니 같더라. 그게 끝이야. 근데 <clears throat> 지금 나와 있는 건 뭐야? 연속적인 그래프가 아니라 딱딱딱 끊어져 있는 그래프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해석을 어떻게 할 거냐? 이렇게 해석을 할 거다. 어떻게 해석을 할 거냐? 이렇게 해석을 할 거다.
아니, 사백삼십 번만 따로 보는 게 낫겠네, 여러분들은.